CCTV 영상상에서 항의하시는 장면을 혹시 뭐 특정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따 보여드릴 건데.
씨씨티비를 보면서 제가 항의한 내용이 그거는 일 대일 있을 때 이야기를 한 내용인데 그 씨씨티비에서 그게 확인이 말을 할 수도 있고 말을 해서 이렇게 편안하게 이야기를 해서 상대방하고 상관없는 일이니까 이렇게 편안하게 그건 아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걸 씨씨티비를 가지고 어떤 게 항의를 했냐고 질문을 하면 제가 답변하기 좀 어렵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 날 노상원 개인정보법 사건에 증인으로 출석하셨을 때 처음에는 반대신문에 대해서 노상원에 항의했다고 하셨다가 제주신문 때는 수사 당시에 그런 말씀 하지 않으셨고 CCTV 영상상에도 그런 영상이 보이지 않는 것 같다고 여쭤보니까 지금은 기억이 혼란해서 그런데 검찰에서 말했던 게 맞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때 당시 재판장께서 항의하고 그런 게 없는 게 맞냐라고 여쭤보니까 재판에서 항의 안 한 게 그게 맞을 것 같다고 하셨었거든요. 이건 기억나십니까?
그, 그게 지금 제가 또 진술하는 게 지금 좀 애매한 게 제가 아까 이야기했지만 한 번도 열람을 해본 적이 없고 읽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기억이 명확치 않는데 검사님이 이렇게 물어보고 저렇게 물어보시면
예. 아, 반복해서 인데 잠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증인, 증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그 증인 신문 조서는 증인께 뭐 열람시켜드리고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제도는 아닙니다. 지금 제가 여쭤보는 것은 시월 달에 노상원 재판 때 증인으로 나오셨을 때의 말씀이거든요. 그때도 좀 뭐 기억이 불분명하신지 항의했다고 하시다가 하지, 않, 한, 하지 않았다는 거냐라는 재판장 물음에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게 더 맞겠다라고 말씀하셔서 이제 증인신문이 너- 지나갔었거든요. 그 부분을 여쭤본 것인데 당시에 증언한 기억이 나십니까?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네. 사십삼 항 여쭤보겠습니다. 증인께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십사 시 사십구 분에 안산에 있는 롯데리아 안산 상록수점에서 노상원을 만났었죠.
네.
안산으로 가셔가지고 십이월 삼 일 날 노상원을 만난 이유는 뭐 때문이었습니까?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예. 노상원이 먼저 증인에게 안산으로 오라고 하신 것입니까? 아니면은 증인께서 안산으로 만나러 가겠다고 하신 거였습니까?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사십오 가항 나항 생략하겠습니다. 사십육 항 여쭤보겠습니다. 증인께서 이제 만나게 된 경위에 대해서 노상원이 시간 되세요? 할 이야기 있는데 특별한 거 없어 한번 봅시다. 이렇게 말해서 안산으로 가셨다고 이제 수사 당시에 말씀하셨었거든요. 기억나십니까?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어떤 이유로 간 것으로 기억하십니까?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예. 증언을 거부하시니까 사십육 회 가항은 생략하고 나항 여쭤보겠습니다. 평소에도 노상원이 만나자 그럼 이유를, 만, 이유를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노상원 만나러 가시는 겁니까?
개인적인 부분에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예. 노상원 사건 증거기록 순번 구백오십구 번 팔십오 쪽 롯데리아 CCTV 영상의 십사 시 오십 분 이십삼 초경 부분부터 십사 시 오십 분, 오십 분 삼십일 초경을 재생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이 증인과 노상원이 맞습니까?
잘 보이지 않습니다.
예, 일단 보이시는지 한번 여쭤봐 주시겠어요?
화면에 보이십니까?
안 보입니다. 저는.
혹시 그 앞에 계신 앞에 있는 모니터에 혹시 나오게 할 수 있나요?
형태만 보이지 제가 누군지 안 보입니다. 안 나옵니다.
모니터에 나오나요, 지금? 예. 괜찮으세요? 보이세요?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제시하고, 예. 예. 잠깐만 변호사님들 양해 좀 해주시죠.
멈춰주십시오. 여기까지 이제 영상을 보시면, 어, CCTV 영상을 보면은 증인께서 이 장소에 도착하신 후에 노상원이 증인에게 휴대전화 화면을 보여주면서 이야기를 좀 하다가 가방에서 종이를 꺼내서 증인께 보여주는 장면이 확인되거든요. 맞습니까?
작, 뭘 보고 있는 것만 보이는데 지금은 기억이 명확치 않습니다.
예. 증인은 노상, 노장군이 문건을 보여주면서 거기에 이제 수사단 관련 내용이 있었고, 처음에 만나서는 뭐 왔어요? 앉아요? 하고는 오늘 상황이 발생한다는 식으로 말하면서 서류를 보여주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었거든요. 지금 보여드린 영상에 대한 이 상황에 대한 설명이 맞습니까?
기억 잘 나지 않습니다.
십이월 삼일 롯데리아에서 노상원이 증인께 오늘 계엄이 선포된다라는 말을 했었습니까?
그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예. 노상원이 보여줬던 수사단 구성에 관해서 기억나시는 것이 있습니까?
기억, 지금은 기억나지 않습니다.
증인께서는 노상원이 보여준 명단에 수사단 관련 내용이 있었고 조사본부 차장이던 김상용 대령이 수사단 일 부장으로 기재되어 있었으며 명단 뒤에는 명령지도 있었다고 말씀하셨는데 기억나십니까?
지금은 기억나지 않습니다.
여러 차례 제가 여쭤볼 때도 김상용은 친한 사이이기 때문에 김상용 이름만 좀 명확하게 기억난다고 말씀하셨었는데 지금은 김상용 이름도 본 게 기억이 안 나십니까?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노상원이 보여준 수사단 명단 뒤에 명령지에 뭐 장비나 차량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있었던 게 기억나십니까?
기억나지 않습니다. 지금.
증인께서 이제 이 명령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서 이거 추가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 설-, 명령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서 군사경찰의 업무 특성을 좀 이해 못하고 쓴 것 같더라. 군사경찰의 특성을 모른 채로 그냥 무슨 보병작전 하듯이 작성한 것 같은데 이런 말씀하셨던 거 기억나십니까?
지금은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노상원이 보여준 서류가 이 사람이 좀 그 이를테면은 좀 부실했다 이런 기억은 안 남아 있으십니까?
지금은 뭐 기억 좀 나기,
예. 그래서 저한테 설명해 주시, 그때 당시에 설명을 해주시기로 군사경찰은 이런 식으로 할 게 아니고 명령 체계를 통해서 명령이 하달되면 전국 어디든지 세 시간이면 집결할 수 있는 그런 조직인데 무슨 그 헌병의 특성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작성한 것 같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기억나십니까?
그 기억은 잘 안 나지만 헌병 기능은 그런 시스템이 출동은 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그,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냥 이게 이런 말을 하셨는지가 기억나신다는 게 아니라 어쨌든 헌병 시스템이 뭐 전국에 한 세 시간이면 집결할 수 있고 수갑은 당연히 소지하고 이 부분이 맞다는 말씀이신 거죠? 이렇게 수사 때 말씀하신 게 기억난다는 취지는 아니신 거죠?
그렇게 지금 생각이 됩니다.
예. 증인께서는 이 회 검찰 조사 당시에 노상원이 보여줬던 수사단 명단 서류 내용을 복기하셔가지고 자필로 작성해서 저한테 제출하셨었는데 기억나십니까?
자필 쓴 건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진술서도 여러 번 쓰셨는데 진술서가 아니고 그 메모 같은 거 그리셨던 거 기억나세요?
한두 번 한 것 같은 생각은 듭니다.
예. 노상원이 보여줬던 수사단 명단에 단장이 누구라고 돼 있었습니까?
지금 기억나지 않습니다.
혹시 노상원이었습니까? 아니면 구삼회였습니까?
구삼회 구삼회 장군 같은 생각이 좀,
추가로 여쭤보겠습니다. 그 보여주셨던, 보셨던 명단에 노상원이라는 이름은 어딘가에 기재된 것이 있었습니까?
그건 제가 본 기억이 없습니다.
있었다면 구삼회인 것 같고 노상원이란 이름은 이 명단에서 못 보신 것 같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마이크 조금만 더 가까이 말씀 좀 해주십시오.
네.
예, 계속하시죠.
이제 명령지 부분을 제가 좀 더 여쭤봤을 때 한 이 회 조사 때는 하여튼 뭐 장비, 장구, 차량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구체적인 건 잘 기억 안 난다 이렇게 그때도 이미 그때도 이미 기억이 좀 많이 사라졌다라고 말씀하셨었고 사 회 조사 때 헌병이 뭐 공팔 씨 어쩌고 수방서 어쩌고는 본 것 같은데 하여튼 이게 좀 헌병에 대해서 좀 이해를 못하고 쓴 것 같아서 정확하게 내가 내용을 잘 숙지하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
맞습니까?
그때는 몰랐고 우리 조사를 받을 때 그 자료를 검사님이 제시해 주셔서 그런 게 있기에 그것은 어, 그런 특징이 있다. 이렇게 제가 답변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노상원이 증인에게 김상용이 어떠냐, 김상용이 사람 어떠냐 뭐 이런 거 물어본 적 있었습니까?
없습니다.
없었습니까?
예.
증인께서는 그 이 회 조사 때 김상용에 대해서 물어봐서 차분하고 실수할 일은 없다, 임무수행에 문제 없을 것 같다 이런 말씀하셨다고 진술하셨었거든요. 안 물어본 게 기억나십니까? 물어봤는지 안 물어봤는지 기억이 없으십니까?
그 시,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저는 거부하겠습니다.
예. 오십칠 항 여쭤보겠습니다. 증인께서는 노상원이 보여준 수사단 문서의 수사 일부를 보니까 스무 명 정도인데 장교관 오, 육 명 되고 나머지 이십 명가량은 수사관들이었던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었죠.
다시 한번 설,
증인께서 이제 노상원이 보여줬던 수사단 문서에 대해서 제가 여쭤보니까 한 스무 명 정도였던 것 같은데 뭐 하나하나 세보진 않았고 장교관 대여섯 명 됐고 나머지 한 스무 명 수사관들인 것 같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었죠.
뭐, 진술이 명확하게 지금 생각은 나지 않습니다.
예.
마이크 조금만 더 가까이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증인께서 이제 노상원한테 수사일부 역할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군사경찰은 수사 대상자를 데려오면 조사를 하는 거고 정보 쪽은 수사나 조사를 할 능력이 없다 이렇게 말했다고 이제 말씀하셨었거든요. 맞습니까?
지금은 기억나지 않습니다.
노상원이 보여준 명단이 증인이 작성해서 노상원에게 교부한 명단과 일치했었죠.
그건 제가 두 개를 다 이렇게 같이 본 것은 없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답변하기가 제한됩니다.
재생했던 영상 십사 시 오십 분 삼십육 초경부터 십사 시 오십일 분 오십, 오십오 초경까지 재생하겠습니다.
전체 화면으로 좀 할까요? 음. 잘 안 보이신다고 하니까.
지금 영상을 보시면 노상원이 증인께 서류를 보여주면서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증인께서는 뭐 이 앞부분에 지나간 영상인데 안경 벗고 보고 계시거든요. 안경 끼면, 안경 끼면 오히려 잘 안 보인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경 벗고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노상원이랑 대화를 하면서 서류를 보고 계세요.
네.
계속 보여드리, 보여드리는 것처럼 상당한 시간 동안 노상원이 보여주는 서류에 대해서 노상원이 찬찬히 설명을 하는 것 같고 증인께서도 손가락으로 짚어가면서 내용을 보고 계시거든요. 지금 보고 계신 서류가 수사단 구성에 관한 명단이 맞습니까?
그거하고는 상관없는 개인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어떤 서류였습니까?
예. 그건 크게 내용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이 서류는 증인이 꺼낸 겁니까? 아니면 증인이 갖고 있는 개인적인 서류입니까? 노상원이 갖고 있던 개인적인 서류입니까?
그건 지금 생각 안 나서 증언하지 못하겠습니다.
예. 이 서류는 노상원이 가방에서 꺼내서 증인께 보여준 서류예요. 근데 노상원이 갑자기 만나서 개인적인 서류를 증인께 보여줬습니까?
그건 지금 기억나지 않습니다.
개인적인 서류라는 기억은 어떻게 남아 계신 겁니까? 그러니까 무슨 서류인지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개인적인 서류라는 말씀은 어떻게 하신 겁니까?
부대와 관련 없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부대와 관련 있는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대와 관련 없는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그건 지금 생각이 잘 안 나요.
예, 마이크 조금만, 마이크 조금만 가까이 대고 말씀해 주십시오.
부대와 관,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부대와 관련이 없다라는 기억은 명확히 갖고 계신 겁니까?
그건 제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관련이 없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지금 보고 계시는 서류가 부대와 관련이 없는데 뭔지는 모르겠다고 하셔가지고 뭔지는 모르는데 부대와 관련이 없다는 기억만 갖고 계신 것인지 무슨 서류인지 기억이 안 나신다는 것인지 그걸 여쭤보는 것입니다.
그건 생, 그건 정확하게 생각 안 나기 때문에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예. 중간에 영상 십사 시 오십 분 삼십일 초를 보면 증인께서 벗고 있던 안경을 벗고 노상원이 보여준 서류를 보는 장면이 확인되거든요. 안경을 벗고 보신 이유는 뭡니까? 지금 안경을 쓰고 계세요. 근데 이제, 이제 안경을 벗으시거든요.
글씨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렇게 설명해도 제가 듣지도 못하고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보는 것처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저렇게 해가지고는 글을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즉 안경을 써야 잘 보인다는 겁니까? 안경을 벗어야 잘 보인다는 겁니까?
안, 안경을 쓰면 전혀 안 보이고 이 형체가 틀, 피사체로 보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글씨는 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예. 예.
머리도 아프고.
그러니까 안경을 벗으셔도 시력은 안 좋으시지만 그나마 안경을 벗어야 좀 낫고 안경 쓰고는 더 잘 안 보이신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큰 형태는 잘 보이지만 작은 거는 정말 보기가 어렵습니다.
육십일 회 가항 생략하겠습니다.
영상 십사 시 오십일 분 삼십 초경 다시 재생하겠습니다. 오십일 분 삼십 초. 아, 아, 예. 예. 네. 노상원이 내용을 앞장을 한 장 넘기거든요. 두 번째 장에 증인께서 말씀하셨던 이 명령지가 있었던 것입니까?
그건 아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그거는 기억나지 않습니다.
사실 이게 지금 약 이 분 가까이 노상원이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이야기를 하고 증인께서도 계속 찬찬히 보시기 때문에 내용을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전혀 기억이 안 나십니까?
지금 일 년이 넘어서 기억을 전혀 하지 못합니다.